야, 밤에 잘 잤으면 잘 잤다고 인사나 해야지. 뭐 그리 도둑고양이, 안 그래도 도둑고양이면서 살금살금 눈치 살살 보고 가. 응? 도도하고 그렇게 들어앉아서 잘 잤어? 아이고 아이고. 너 이름을 살금이라 해야 되겠다. 살금이. 야, 살금아. 어떻게 너 생긴 게 묘하게 생겼다. 양눈은 아이라인, 샤도우 다 했어. 그리고 코 있는데도 노랗게 찍어 발랐네. 응? 눈을 노란색으로 섀도우를 했어. <laughs> 살금이 웃겨. 아이고 도도. 어떻게 도도한테 와서 들어와서 자고 있냐 그렇게. 응? 웃겨. 응?
도도 오늘 병원 가야 되는데. 야, 살금, 살금아. <laughs> 머리 뒤꿈치까지는 또 까만 물 들였어? 응? 응? 어떻게 그렇게 몸을 갖다 총천연색으로. 아이고, 아이고. 야, 이 살금아. 응? 응. 웃겨. 눈 밑에 섀도우 했어. 응? 응. 밥 먹어. 야, 살금아. 이제 나 피해서 가지 말고 너도 여기서 살아라, 살아. 응? 도도야. <laughs> 넌 참 대단하다. 어떻게 살금이도 또 하나만 친구야? 어떻게 그렇게 너를 좋아하는 애기들이 많냐? 살금, 살금, 도망가지 말고. 응. 도도 옆에 있어, 그냥 그렇게. 알았지? 어이구.
오늘 어떻게 이렇게 도도를 좋아하냐? 도도 내 옆을 안 뜨나? 응? 내가 안 무서운가 보지? 살살 눈치 보면서. 도도야, 그치? 응? 살금아, 가지 말고. 살금, 이리 와. 살금아, 일로 와. 밥 줄게. 스마, <laughs> 내가 옆에 오는데 너 왜 그렇게 납작 엎드려? 어? 나 좀 만져주세요야? 밥은 아직도 많이 있네. 그래. 아이고, 가만있어. 그냥 만져줄게. 밤에 그렇게 그냥 거기서 자냐? 응? 응? 야, 미아하고 꼬마 풀어줘야 돼 지금. 미아하고 꼬마가 밤에 여기서 잤는데 잘 잤나요? 미아씨 안녕. 꼬마는 어떻게 자고 있어요? 어머나, 꼬마. <laughs> 아이고, 벽에 가봐 속에다가 내가 헌 잔천을 넣어가지고 자기 만들었더니 아이고 따시게 잘 잤지? 응? 이제 밤에 내어 들어와서 자자. 어머나, 그렇게 잘 잤죠? 이제 나가서 그래 볼일도 보고, 응. 미아하고 이제 볼일 보고 밥도 먹고 가자. <laughs> 미아, 가자. 가자. 꼬마랑 가자. 일로 와. 꼬마 가자.
꼬마야, 가자. 겁이 나서 못 가겠어. 에휴, 그럼 또 내가 데리고 가줘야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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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스마가 무서워요. 그래서 괜찮아, 괜찮아. 가자. 오이구, 괜찮아, 괜찮아. 돈 가자. 저리 가. 됐다. 가자. 가자. 와, 친구가 하나 더 생겨있네. 응? 미야, 저기 봐라. 친구 하나 더 생겨있다. 쟤 좀 봐. 쟤 좀 봐. 쟤 좀 봐. 꼬마 뒤를 졸졸 따라다니고 같이 놀고 싶어해. 웃기지? 미야. 에휴, 아침에 느닷없이. 응? 응. 쟤들 웃기다. 응? 살금아. 봐라, 여기 친구 많지? 어? 야, 살금이. 미야, 밥 먹어. 어? 어, 화장실 갈까? 어, 도도 화장실 갈까? 그래, 도도 화장실 가자. 으쌰. 가자. 가자. 응, 화장실 가자. 일로 와. 응, 가자.
<laughs> 꼬마 쫓아오는 거 봐. 꼬마야, 꼬마야, 거기서 난 네가 뭐 할지 알아. 나는 알지롱. 꼬마가 거기서 뭐 할지 땅 파고 있어요. 뭐 하려고, 오줌 누려고, 볼일 보려고. 도도랑 꼬마가 볼일 보러 왔어요. 도도 흙 파고 볼일 보고, 꼬마도 흙 파고 볼일 보고. 응, 이제 땅으로 파서 덮고 이제. 아이, 잘하고 있어. 어이구, 도도 좀 오래 논다. 볼일 다 봤어, 꼬마는. <laughs> 응, 꼬마 볼일 본다고 지금 땅 열심히 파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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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마 응가하는 거 봐. 아이고, 우리 저 꼬마 응가하는 거 봐. 응, 땅 파고 응가. 아이고, 응가한다. 아이고, 응가하고 냄새 맡고. 응, 흙 가지고 옳지. 아이고, 꼬마 잘한다. 흙 가지고 또 지 볼일 본 거 듣고. <laughs> 귀엽다. 아이고, 너도 응가했어. 도도도 응가했어. 아이고, 응가하고 흙 가지고 덮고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오늘은 제대로 하네. 그 다리가 아파갖고 못하더니. 아이고, 둘이서 열심히 흙으로 덮어. 냄새가 안 날 때까지 흙으로 덮어. 어이구, 도도 다 했어? 어이구, 이렇게 응가하고 싶었어? 꼬마도 응가하고 도도도 응가하고. 아이고, 볼일 다 봤다. 가자, 가자, 또 가자. 볼일 봤으니까 가자. 아이고, 잘했다. <laughs> 아이고, 잘했다. 가자, 가자. 도도야, 가자. 응, 응, 가자. 가자. 도도 가자. 아이고, 기지개 켜고. 응, 어이구, 잘한다. 응, 잘한다.
야, 살금이, 너도 일로 와. 응, 일로 와. 살금아, 일로 와. 응? 살금아, 살금아. <laughs> 너도 어느 날 내가 너를 손으로 만질 수 있을 거야. 응? 어이구, 꼬마랑 친구 됐어? 응? 살금이가 꼬마랑 친구 됐네. 아주 도도랑은 연인이 되고. 야, 도도야. 야, 너 어떻게 그렇게 능력 있어? 어? 저거 봐. 살금이 꼬마 아주 네 좋아하는 이제 놈이 한 놈이 더 생겼어. 애기가. 응? 미야! 미야 어디 갔어? 미야? 살금아 이리 와. 응. 왜? 왜? 자, 도도 오늘 또 병원 가는 날. 나중에 밥 먹고 너 데리고 병원 갈게. 알았지? 병원 가는 날. 알았어. 응, 그래. 오늘도 병원 다녀오자. 다리가 많이 좋아졌다. 꾸둑뚜. 네가 그 상처를 빨지만 않으면 돼. 응? 상처를 혀로 갖고 빨아서 자꾸 이렇게, 응? 딱지를 떼고 하니까 그게 덧나가지고 자꾸 진물이 흐르는데 이제 그 칼은 좀 더 쓰고 있어야 되겠다. 캡을. 응? 일로 와. 일로 와. 야, 살금 일로 와. 살금. 응, 이제 많이 많이 친해졌다 우리, 그지? 응? <laughs> 마루 밑에 안 들어가네. 야, 살금아. 응? 어이구, 우리 많이 친해졌다. 살금 이리 와. 살금아. 아이고, 꼬마랑 놀러 간다. 아이, 꼬마랑 친해졌어요. 살금이가 아쭈구리. 살금이가 암놈인가? 응, 그러니까요. 도도야, 네가 순놈이어가지고 쟤네가 너한테 이렇게 자꾸 친하게 있나 보다. 아직 애긴데. 응? 왜? 어.